두 벡터, A 벡터가 4,1이고 성분 벡터지. B 벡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 대해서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성분의 합을 구하라고 했지. 성분의 합은 뭐 어떻게 했어? A 벡터 더하기 성분의 합은 어떻게 성분끼리 X성분 X성분끼리 Y성분 Y성분끼리 더하는 거지. 그지? 더하는 거지. 그래서 더하니까 여기 3이고 여기 0이 되겠네. 그래서 성분의 합은 얼마짜리니까 3이 되겠지. 그 다음에 24번 포물선 y제곱은 12x-2의 초점과 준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했네. 그렇지? 여기에 기본형은 어떻게 되는 거야? 포물선은 y제곱은 4p x가 돼서 여기는 초점이 돼서 0, p, p, 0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런데 이것은 기본형이 이거였지. 기본형이 y는 y제곱은 12x의 기본형인데 이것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y는 y제곱은 3, 4p 제곱 x니까 초점이 얼마야? P가 3,0이 될 거고 준선은 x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이렇게 그려지고 초점이 여기가 3이 될 거고 준선은 여기가 x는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래서 준선과 여기 길이는 여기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 길이가 여기 3이 되는데 어차피 얘들을 평행이동 시켜봤자 x축 이만큼 평행시켜봤자 똑같게 되는 거지. 준선은 평행시키면 어떻게 됐어요? 준선은 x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초점 p는 5,0이 되니까 똑같게 사실 안 해도 되는데 그냥 한번 써주는 거야. 평행이동 시키기 때문에 원래 거리가 6이었으니까 거리도 똑같이 6이 되는 거지. 25번 좌평면에서 점 이것이 YZ 평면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B, 그 다음에 원점에 대칭한 점을 C라고 했을 때, 그러지? 그럼 Z 입체도형이 되는 거지. 그래서 Z가 되는데 이 점이 있는데 개발을 생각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YZ 방향으로, YZ 방향에서 평행시키면 어떻게 되겠어? A점이, 점 A가 3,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마이너스 2인데 이것을 YZ쪽으로 평행시키면 뭐만 바뀌는 거야? X성분만 보고 바뀌는 거지. X성분만. 그지? X성분만 보고 바뀌는 거야. 그래서 B점 좌표는 X성분 바뀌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2분의 3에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원점 대칭하게 되면 어떻게 됐어? 원점 대칭하면 반대로 생각하기 때문에 다 부호가 다 바뀌는 거지. 반대로 바뀌는 거지. 그래서 C는 어떻게 됐어? 다 바뀌니까 마이너스 3에 2분의 3에 그 다음에 2가 되겠지. 이 되겠지? 그런데 BC의 선분의 길이니까 BC 선분의 길이니까 이 두 개의 선분의 길이네. 그렇지? 그러면은 루트 씌워서 x만 빼니까 x만 빼서 제곱하고 그다음 빼니까 어떻게 해서 여기서 밑에서 위에 빼 되지. 밑에서 위에 빼니까 3의 제곱이지. 6의 제곱이 3의 제곱이고 빼 제곱이니까 4의 제곱이 되겠네. 그래서 여기는 BC의 길이는 이렇게 되니까 4의 제곱이니까 5가 되겠네. 그지? 이거는 그 성분을 하는 것은 어떻게 될 것이만 생각하면 되겠지. 자, 26번 양수 A에 대해서 두 초점이 F, F'인 쌍곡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래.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어떻게 그려진 줄 알지? 여기 <clears throat> Y축을 기준으로 그려지는 거지, 쌍곡선이. 그 다음에 점 이것이 접선이고 접선이 Y축 만나는 점 P라고 했을 때 초점과 이루는 거리가 되니까 초점 먼저 찾아야겠네. 그렇지? 쌍곡선에서 초점 어떻게 했어? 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여기가 C의 제곱은 A제곱이 여기니까, 그지? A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이니까 2A의 제곱이기 때문에 따라서 C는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A 루트 2가 되겠지. 그지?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초점이 어떻게 돼서 F가 하나가 0, A 루트 2가 될 거고 F prime이 A 0, 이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접선이니까 접선은 어떻게 돼요? 접선에서 2차 곡선의 접선에서는 접선 방정식은 기본이 있을 때는 x 대신에 x제곱 대신에 x1, x를 집어넣고 y제곱 대신에 y1, y를 집어넣는다는 걸 알고 있겠지. 그렇지? 그러면 접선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어? 이 접선을 쓰게 되면 여기서 a제곱에 여기 아까 처음에 접점이 이거니까 a, x 쓰면 될 거고 마이너스 a제곱에 루트 2 a, y 쓰면 될 거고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약분되고 약분되고 양쪽 a를 곱하니까 x 마이너스 루트 2. 그지? 근데 이게 뭐 찾으라고? 여기서 여기가 y축에 만나는 점이니까 x절편, y절편 찾으란 말이지. X가 0일 때 y값 얼마냐? Y는 얼마야? 루트 2분의 a가 되겠네. 콤마 루트 2 a가 이 점이 뭐야? 이 점이 p점이 되겠지. P점이 되겠지. 이 점이 p점이 되겠지. P점이 되는데 p점이 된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서 찾으라는 것이 뭐였어? 찾으라는 것이 저거였기 때문에 PH가 F prime이지. Prime에는 이걸 구하라는 거지. 8에서 A를 구하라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가 두 개가 이렇게 있으니까 누가 더 크겠어? 이게 더 큰 거지. 큰 거 작은 거 빼니까 이거는 큰 거 작은 거 빼니까 A 루트 2에 A가 양수니까 A 루트 2에 빼기 루트 2 A에 곱하기 그 다음에 P F prime 하니까 여기는 여기도 크니까 여기가 루트 2 a의 빼기 빼기 a의 루트 2가 되겠지. 이게 얼마 된다고? 8 나온단 말이잖아. 그지? 이거 보니까 합차 공식이네. 이거 이렇게 했으니까 제곱이니까 2 a의 제곱은 빼기 2 a의 제곱이 돼서 이건 어떻게 되겠어? 이게 8이 된단 말이잖아. 그지? 양쪽에 2를 곱하니까 이제 4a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은 16이 되니까 3a의 제곱은 16이 돼서 a의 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가 되는데 내가 지금 뭐 했어? a가 양수라고 했잖아. 양수. a가 양수니까 따라서 a는 양수니까 루트 3분의 4인데 이거는 3분의 4 루트 3이 되겠지. 되겠지 이렇게. 27번 그림과 같이 지름이 길이가 지름이 5인 2, 1, C1, C2가 있었네. 두 밑변으로 하는 원기둥이 있었고 C2, AB의 길이가 여기 5네, 5. 여기 5면은 이거 지름이란 말이잖아. 지름이란 말이야. 지름이란 말이잖아. 아까 길이가 5였으니까. 지름이면 여기 지름에서 원에서 지름을 지나고 하면 여기는 당연히 수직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기본적인 생각이야. 기본적인 내용이야. 5이고 두 점 A, B가 C1에서 만나는 C2 위에 C 여기가 어떻게 했어요? 여기가 3이 되네. 평행한 선이니까 A하고 A는 평행하겠지. A하고 A는 평행하겠지. A하고 평행하겠지. 3이고 두 점 C, D에 대해서 AD와 BC가 여기 길이가 같네. 아, 그러면 여기 되겠어. 사각형 A, B, C, D는 등변 사다리꼴 되겠지. 등변 사다리꼴. 그래서 사다리 되고 등변 사다리꼴 되고 점 D에서 원 C에 평행만 내리는 수선의 발을 H, 여기 수직이네, 여기도 여기 수직이네, 여기 봐야 수직이 내렸으니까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사각형 이것의 넓이는 사각형 등변 사다리꼴이야. 등변 꼴이지. 삼각형 ABC의 4배일 때 원기둥 높이를 구하라. 원기둥 높이 지금 이걸 구하란 말이잖아. 높이 DH를 구하란 말이잖아. 이것이 얼마냐 물어본 거야. 그지? 얼마 물어봤는데 사실은 물어보려면 어떻게 됐어? 나는 여기서 그릴 수 있는 것이 여기서 여기다가 여기 수직으로 선을 내리면 수직으로 선을 내릴 수 있고 수직이 여기 수직이 수직의 삼선의 정리에서 여기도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여기 내리면 여기가 수직이 되는 거지. 이렇게 수직이 되는 거지. 그지? 수직이 되는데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저기 DH를 구해야 되는데 먼저 내가 넓이를 구해보겠어. 넓이. 삼각형 ABCD 등변 사이가 넓이는 어떻게 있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AB가 AB 밑변 길이 곱하기 밑변 길이 더하기 윗변 더하기 곱하기 어떻게 있어? 높이가 여기 삼각형이 여기를 F라고 하면 F라고 하겠어. 점을. 그러면은 DF가 되겠잖아. DF가 저 사이가 넓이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H는 어떻게 있어? ABH는 여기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5고 곱하기 여기가 HF잖아. HF가 되겠지? 근데 이것이 어떻게 돼 있어? 요 넓이는, 이 넓이는 이 삼각의 넓이의 4배가 된다. 4배가. 이게 같다는 말이야. 4배가 같다는 말이잖아. 이게 같다는 말이잖아. 그지? 그러면 저기 나는 DF와 HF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확인을 한단 말이야. 똑같고, 똑같고, 얘는 내가 8이란 말이지. 같으니까 나누고 나누고 하니까 2잖아. 그지? 결국은 이 DF는 5 HF라는 말이잖아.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이 어떻게 되겠어? 여기 B가, 여기가 얼마 되겠어? 여기가 5, 여기가 5K가 될 거고, 여기가 2K가 된단 말이야. 뭔 얘기겠어? 또 B가 되니까, B가 DF가 5 대 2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DF가 여기를 5K 넣고, 5K 넣고, 그 다음에 2K를 여기 2K 넣는단 말이야. 2K 넣는단 말이야. 그렇지? 그냥 K만 찾으면 저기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 때 했던 것처럼 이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여기 길이가 얼마 되겠어요? 여기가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여기 길이가 얼마겠어? 여기가 4가 되겠지. 그럼 여기 길이가 얘가 F니까 여기 길이가 여기가 1이 되고 여기 길이가 4가 된단 말이야. 그럼 삼각형이 이렇게 수직인 삼각형에서 원래는 닮음에 인해서 어떻게 해서 AF의 제곱은 F 제곱은 AF 곱하기 PF라는 것이 성립해. 닮음 때문에. 닮음 때문에 성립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것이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HF는 4P의 제곱은 얼마야? 여기 H가 1 곱하기 4이기 때문에 P의 제곱이 얼마야? P의 제곱이기 때문에 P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인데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여기 P는 상수이기 때문에 P는 1이 되겠지? 1이 되겠지? 그래서 따라서 P는 1이 된단 말이야. P가 1이 되면 끝난 거지, 이제 사실은. 1이잖아, 이거 1. P가 1이기 때문에, P가 1이기 때문에 P가 아니라 사실은 K네, K하고 우리 K로 설정했네. K로 설정했지. K로 설정했으니까 K로 설정하면 돼. K 제곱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까 K로 설정했는데. 그지? K가 1이 되지. 그래서 여기서, 아니, 여기 삼각형이 나왔잖아, 여기가 이미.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된 삼각형인데, 이렇게 된 직각삼각형인데, 나는 저걸 찾았기 때문에 여기가 D고 H인데 여기가 K가 1이니까 5고 여기가 2니까 난 TH, P, 아니, TH가 원기둥의 높이잖아. TH가 원기둥 높이야. TH가 원기둥 높이잖아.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25 빼기 4 해서 루트 씌워야 되니까 루트 21이 되겠지. 이거 루트 21이 되는 거지. 그래, 답은 루트 21. 그지? 여기까지 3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야. 여기까지.